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0월 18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깨안고요. 자, 1번 뿌리도 깨안고요. 금계중투입니다. 오리지널 금계중투입니다. 자, 1번은 금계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자, 금계, 노란 금계에, 자, 금계 맞지요? 자, 여기도 금계 무늬가 맞고요. 오리지널 금계 무늬입니다. 노랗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노란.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여기 잎이 한 개가, 엄마 촉 잎이 한 개가 잘렸습니다. 한 개가 잘렸고, 다른 거는 다 깨끗하고요. 자, 오리지널 금계중투 노랗게 좋네요. 자, 옆에서도 노랗습니다. 자, 1번 금계중투 두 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2번 뿌리, 새 뿌리도 나고, 새 뿌리도 자, 이런 식으로 나고, 새 뿌리도 나고요. 자, 뿌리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 한호성입니다. 한호성인데 제가 뿌리 감안해서 싸게 내겠습니다. 자, 2번은 한호성입니다. 한호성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5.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가 자, 한호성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무늬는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무늬가. 자, 한호성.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도 잎은 깨끗합니다. 자, 새뿌리도 나고 뿌리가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새뿌리는 나고 있습니다. 성장종도 살아있고요. 자, 2번 한호성 두 촉의 금액은 20만원입니다. 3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신화도 자마당에 잘 달려있고요. 자, 3반에 들었습니다. 용3반은 단엽입니다. 용3반입니다. 3번은 용3반입니다. 단엽성이라 해야 되는 단엽배는, 이건 단엽 3반으로 불리는 난초입니다. 단엽 3반으로 용3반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3반이 안 든 것도 비싼데 이건 3반이 들었습니다. 용3반, 3반이 있는 식으로. 자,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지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3반에 들었고, 밴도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에, 자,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3반에 안 들어도 비싼 난초입니다. 자, 근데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용3반. 정확하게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그래서 단엽으로 부리는 난초입니다. 단엽 3반으로 통하는 난초입니다. 용3반. 자, 여기. 3번 용3반, 단엽성의 용3반 한 촉에 금액은 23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두 가닥입니다. 자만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복륜입니다. 항복륜인데, 자, 입이 빡 서갖고 제가 봤을 때는 남산관보다 더 좋습니다. 자, 4번은 단엽성의 항복륜입니다. 단엽 베니를 해도 됩니다. 한쪽에 1자마 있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호복륜은 항복륜이 잘 들어가, 호복륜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밴도 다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 배골이 엄청 있고요. 완전히 단엽을 해도 될 정도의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옆에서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야, 난초 멋집니다. 자, 이거는 남산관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난초가 밴도 남산관보다 더 두껍고요. 자, 단엽 밴으로 할게요. 4번 단엽 밴은 항복륜 한촉에 1자마 있고요. 금액은 13만원입니다. 5번 뿌리 작게 않고요. 자, 3반입니다. 3반. 자, 항3반이네. 3반 중투 같습니다. 3반 중투. 자, 5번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 넓이는 0.9입니다. 자, 3반 중투가 밴도 울퉁불퉁하고 밴도 엄청 좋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도 3반 중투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3반 중투가 쫙 말봉같이 들었네요. 자, 무늬가 말봉 3반같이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난초는 좀 좋습니다. 여기도 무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난초 밴도 엄청 까랑까랑하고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5번 입변 3반 중투 두 촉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6번 뿌리 작게 않고요. 자, 중투, 입변 중투입니다. 6번 뿌리. 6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중투가 좀 잘 들어갔습니다. 밴도 여기 보시면 동시에 배불뜨기 밴에, 자, 난초는 좋습니다. 밴도 다 배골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골이 다 접혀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지금 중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중투치고는 변이 엄청 후육질입니다. 자, 6번 입변 중투 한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생강근 있고요. 자, 뿌리 좋고요. 자, 항산반입니다. 야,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산채 출발입니다. 자, 난초 좋습니다. 항산반. 7번은 산채 출발 항산반입니다. 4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완전 진청에 층도 엄청 좋습니다. 자, 엄청 진청이지요. 자, 산반이 가쪽으로도 밀려있고 막, 야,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산반도 항이 잘 들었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변이 엄청 좋고요. 이게 제가 키우던 게 원래는 산반이 조금밖에 안 들었는데 요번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나오고 항산반으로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산반이 좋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이 완전 진청의 산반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옆에서도. 자, 7번 산채 출발 항산반 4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뿌리 세 가닥입니다. 이것도 산채 출발인데 잘 못 캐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산채 출발은 맞습니다. 단엽입니다. 단엽. 자, 8번도 산채 출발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3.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참, 나사지가 약간씩 있고요. 자, 산채 출발입니다. 자, 3반이 나오면 좋은데 3반이 안 나오네요. 자, 3반에서 3반 단엽이라고 캐왔다는데 벌브는 떨어졌습니다. 캐왔다는데 지금 3반에 저 눈에는 안 보이네요. 일단 단엽으로 일단 해야 되겠는데, 자, 약간 가쪽이 약간 밀린 것도 걷는데요. 밀리는 거지요. 밀리고요는 아직 3반에 없습니다. 자, 8번 산채 주발 단엽 두 촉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자, 산채 생강근이고 산채 뿌리 두 가닥 있고요. 깨끗해서 좀 잘 캐었습니다. 이거는 와, 완전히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아, 난초 참 좋네요. 와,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야, 자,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십시오. 종자는 엄청 좋습니다. 9번은 산채 단엽변의 중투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5cm입니다. 자, 넓이는 못 쟀습니다. 여기다가 와, 난초 좋은 게 나왔네요. 자, 야, 이거 완전 단엽입니다. 단엽에 이런 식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난초 좋습니다. 자, 여기도 보십시오. 종자는 엄청 좋네요. 와, 야, 이거는 진짜 잘 키우면 종자는 엄청 좋겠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자, 옆에서도, 이야, 난초 두한번까지 해갖고 완전히 밴도 엄청 까랑까랑하고 난초 좋네요. 산채입니다. 이야, 난초 멋집니다. 멋져. 이야, 이런 난초 나오나? 자, 9번 산채 단엽변의 중투 한촉에, 단엽이라 해도 되겠는데 이거는 한촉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생강근 하나 있고요. 뿌리 한 가닥 있고요. 자, 이것도 항산반입니다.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항산반. 10번도 산채 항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자, 끝으로 독이 딱 있고 산반입니다. 자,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끝 치마잎도 딱 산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산채 항산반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10번 산채 항산반 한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